삼월 이십이일 사순 이 주 토요일 사순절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미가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하느님, 우리가 감히 바랄 수 없는 신비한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진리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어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미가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남에게 내줄 수 없는 하나님의 양떼입니다. 그 지팡이로 이 백성을 보살펴 주십시오. 주변에 기름진 동산이 많은데도 우거진 숲속을 헤매는 외로운 양떼를 그 옛날처럼 바산과 길르앗에서 풀을 뜯게 해 주십시오. 이집트에서 나오실 때 보여주신 놀라운 일을 다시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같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에게 넘겨줄 수 없어 남기신 이 적은 무리, 아무리 못할 짓을 했어도 용서해 주시고 아무리 거스르는 짓을 했어도 눈 감아주시는 하느님. 하나님의 기쁨이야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일 아니십니까? 그러니 어찌 노여움을 끝내 품고 계시겠습니까? 마음을 돌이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온갖 죄악을 부수어 주십시오. 깊은 바다에 쓸어 넣어 주십시오. 한 옛날 우리 선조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야곱의 후손에게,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거짓 없는 사랑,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속으로부터 그 거룩한 이름을 찬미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베푸신 모든 은덕 잊지 마라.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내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 내 목숨을 구렁에서 건져주시고 사랑과 자비의 관을 씌워주신다. 내 인생에 복을 가득 채워주시어 독수리 같은 젊음을 되찾아 주신다. 끝까지 따지지 아니하시고 앙심을 오래 품지 않으신다. 우리 죄를 그대로 묻지 않으시고 우리의 잘못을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경외하는 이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 그지 없으시다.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우리의 죄를 멀리 치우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다. 이것을 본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저 사람은 죄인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까지 나누고 있구나 하며 못마땅해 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을 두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제 몫으로 돌아올 재산을 달라고 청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재산을 갈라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재산을 다 거두어 가지고 먼 고장으로 떠나갔다. 거기서 재산을 마구 뿌리며 방탕한 생활을 하였다. 그러다가 돈이 떨어졌는데 마침 그 고장에 심한 흉년까지 들어서 그는 알거지가 되고 말았다. 하는 수 없이 그는 그 고장에 사는 어떤 사람의 집에 가서 더부살이를 하게 되었는데 주인은 그를 농장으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하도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라도 배를 채워보려고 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그제야 제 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많아서 그 많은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게 되었구나. 어서 아버지께 돌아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으로라도 써 주십시오 하고 사정해 보리라. 마침내 그는 거기를 떠나 자기 아버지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집으로 돌아온 아들을 멀리서 본 아버지는 측은한 생각이 들어 달려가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아들은 아버지, 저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하인들을 불러 어서 제일 좋은 옷을 꺼내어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겨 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어 잡아라. 먹고 즐기자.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왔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았다. 하고 말했다. 그래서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다.
밭에 나가 있던 큰 아들이 돌아오다가 집 가까이에서 음악 소리와 춤추며 떠드는 소리를 듣고 하인 하나를 불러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 하인이 아우님이 돌아왔습니다. 그분이 무사히 돌아오셨다고 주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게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큰 아들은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서 달랬으나 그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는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종이나 다름없이 일을 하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에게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새끼 한 마리 주지 않으시더니 창녀들한테 빠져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버린 동생이 돌아오니까 그 아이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주시다니요 하고 투덜거렸다. 이 말을 듣고 아버지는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모두 네 것이 아니냐. 그런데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으니 잃었던 사람을 되찾은 셈이다. 그러니 이 기쁜 날을 어떻게 즐기지 않겠느냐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설명하신 내용입니다. 오늘 복음서의 비유는 여러 가지 제목으로 불립니다. 어떤 곳에서는 돌아온 탕자, 어떤 곳에서는 잃어버린 아들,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기다리는 아버지, 이런 제목으로 오늘 비유를 설명합니다.
오늘 비유의 내용은 이미 다 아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것은 돌아온 탕자, 잃어버린 아들 또는 집 안에 있는 탕자, 이런 아들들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시는 아버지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오늘 비유를 보면 집을 나간 아들이 정신을 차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자 이미 저 멀리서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올지 알고 미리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집 나간 아들이 언제나 돌아오나 아마도 매일매일 밖에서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부유한 집에서 풍족한 음식을 먹으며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들 걱정에 날마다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언제나 집 밖에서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서성이며 눈이 빠지도록 간절하게 아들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들이 돌아오자 그 아들에게 좋은 옷을 꺼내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겨주고 그리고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념하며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크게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죄를 짓고 살았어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처벌하고 엄하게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자비하신 사랑과 극진한 인내로서 우리를 기다립니다. 우리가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집 나간 아들이 반성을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생활을 반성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은 죄가 많아도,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떠났어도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아주 반갑게 맞아주실 것입니다. 기다리시는 아버지, 이 비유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두 아들 중에서 한 아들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믿음을 버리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을 의미하며, 큰 아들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교회 안에 있든 교회 밖에 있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면 모두가 다 탕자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욕심이나 이기심을 채우려는 태도나 또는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헤아려야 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영성생활에 충실하여 기다리시는 아버지 품으로 돌아갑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